음. 예쁘네.
너는 우리 집 거 아닌 줄 알았다, 야.
Such a blessing, yeah. Turn every situation into heaven, yeah. Oh, you are my sunrise on the darkest day. Got me feeling some kind of way. Make me wanna savor every moment slowly, slowly. Fit me, tell me love how you put it on.
음!
The only key know how to turn it on. The way you never love my ear, the only words I wanna hear. Baby, take it slow so we can last long.
잘 나온다.
Tú eres el imán y yo soy el metal. Te voy acercando y voy armando el plan. Solo con pensarlo se acelera el pulso.
아유, 못 살아, 진짜. 올라가다 뭐 안 돼, 안 되기는. 이제 훈련되면 괜찮아져.
Esto hay que tomarlo sin ningún apuro.
아우, 이뻐라.
Deja que te diga cosas al oído, Si no estás conmigo.
바퀴가 몰라. 바퀴가.
Despacito, quiero desnudarte a besos despacito. Firmo las paredes de tu laberinto y hacer de tu cuerpo todo un manuscrito.
폼을 잡아봐. 아주 기쁜 폼을. 와, 멋있다. 손들어, 손들어. 우! 우! 잘 안 보여. 오, 멋있어. 일단은 영상부터 찍고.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밥 먹어라.
Besos despacito, firmo en las paredes de tu laberinto y hacer de tu cuerpo todo un manuscrito. Despacito.
와, 멋있다.
Despacito.
빨리빨리 안 태워. 네. 하나, 둘, 셋.
이야, 엄청 빨리 날아버리니까. 응?
왜?
아, 웃겨.
하나, 둘, 셋. 야, 나란히 서봐. 앉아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너무, 너무 세웠어. 영상으로 찍어. 영상으로 찍어.
나도 잘 안 들어.
멍청 카메라맨이었습니다. 아니, 가지마.
공기 잡고! 타 어이야 비야 어기야 차 뱃노래 가잔다. 우후! 멋져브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네. 사진 찍어달라고? 아, 여러분 이쪽 보러 보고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오케이, 한 번 더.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한 번 더. 하나, 둘, 셋. 김치, 자, 네 번. 하나, 둘, 셋. 자, 다섯 번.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여섯 줄 시작. 오케이. 자, 세, 일곱 번 시작. 오케이. 여덟 번 시작. 후, 한, 아홉 번 시작. 후, 라스트 한 번 더 시작. 후, 오케이. 자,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간다! Go! 빠져!
빠져!
야, 안 빠져, 여기는.
왜 안 빠져?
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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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미안해. 와, 이것 봐. 와, 아주 철저해. 네, 지금 찍고 있으니까, 뛰, 뛰, 다이빙! 멋지게! 오케이, 좋아. 어기여요, 차! 오케이. 자, 여기 바라보고, 여기 바로 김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김치. 하나, 둘, 셋. 오케이. 김치. 오케이, 김치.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하면 안 돼. 지금 물 먹었어. 물 먹은 하마야, 물 먹는 하마.
물 먹는 아마 박수! 가서 집어넣었다가! 팔봉산의 팔봉입니다.
아니야, 깊어. 아니, 순심이는 수영 잘하니까.
자, 보트로 이제, 보트 근처로 올게요. 보트 근처로. 오케이, 보트 근처로, 보트 근처로 올게요, 이제.
이거, 이거 눌러?
아니, 홍천강 레프팅 장례식.
자, 자, 우리도 여러분 머리에 이고 헬멧 이고.
아니, 아니, 정말, 이거 죄송해요. 지금 나와주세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큐피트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네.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나의 눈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우리 사랑 연습도 없이 벌써 무대로 올려줬네. 생각하면 덧없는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몰라. 하늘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 거요? 하늘여 간절한 이 소망 또 외면할 거요.
떨어져.
자,
다리가 좀 조심스러워.
잘 봐. 자,
야, 다리도 짧은 거 찐이라고.
예기치 못했던 운명의 그 시간, 당신을
다리도 짧은 거 찐이라고 하지 마, 위험해.
위험해.
만나던 날
사진만 찍어, 사진만 찍어.
떨어지면 어떻게 할래?
불안한 내 상처 어느새 싸매졌네.
또 일리지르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나만을 사랑하면 안 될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마음만 달아올라 오늘도 애타는 나의 몸짓들 따사로운 그대 눈빛 따라 도는 해바라기처럼 사랑이란 작은 배 하나 이미 바다로 띄워졌네.
좀 더 고개를 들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 좋아요. 누구를 사랑하나요? 순심이요. 고마워요. 아, 너무 웃긴다.
생각하면 허무한 꿈일지도 몰라, 꿈일지도
둘, 셋.
몰라. 하늘여 이 사랑
야,
끼어, 일로 와.
다시 또
야, 시간은 없어가지고 일로 와.
그나마 누가 찍어야 되겠다. 야, 여, 이거, 이거 머리 다섯 개 나오네.
눈물이면 안 돼요.
애훈아, 너 일로 와, 일로.
너 거기 서서 이거 좀 찍어줘봐.
그려 저 사람 영원히
정란이하고 내, 나하고 사이에 넣고.
안 잡힐 것 같아. 내 얼굴.
사랑하게 해줘요.
야, 됐잖아요. 어, 다 됐다.
요한이 들어봐. 누워봐.
요한이, 애훈이 어디 있나?
사랑하게 해줘요.
누가 내 이제?
아니, 머리 잘린다.
이제 너 온다, 온다.
날 자르는 거야.
그리로 들어오니까 내가 안 보인다, 야.
야, 완전 드라큘라다. 그리고 내가
야, 네 강시 같아. 내 강시 같아.
난 네 옆에 있는 덕분으로 그냥 다 나오네. 나 자르냐?
우리 맨날 잘려.
우리 강씨가 세 명 있다, 야.
네 명이야. 아, 강시 세 명이지. 어, 네 명이고. 이 아저씨, 동선 잘 잘라.